몰라, 아무도.
이렇게.
아이폰이 짱이구만.
잘 나오지.
근데 나 이게
아니, 신선이 우려하는 게 여기 있는데요? 짜자자잔. 어, 이 친구 너무 예쁘다. 방도 진짜 많아.
아니요?
여기 봐봐.
여기 이 조그만한 방 위에 다락방 있어.
어.
거기는 앉아서
와!
아, 여기네, 여기네.
아, 귀여워. 어머, 어머, 어머.
다
이게 물결을 채워야 돼서
그러니까 그 거의 짧게 처리해.
우와, 뭐야? 와. 아, 여기가 카페고 한강 라면이래. <gasps> 여기서 먹으면 장난 아니겠다. <laughs> 대박. 어? 손 흔들어봐.
누룽지콘이래요. 아메리카노
맞습니다.
모델이 따로 왔네.
진짜.
Oh my god!
타이어 공기압이 오른쪽 뒤에 거가 낮다고.
이 전화문이 중요하네요.
어, 첫 번째 바로 넘어가. 저는 고양이 담당이에요. 고양이가 욕조에 빠져서
어. 아, 귀여워.
이렇게 머리를 내밀고 그리고 또 다리를 내밀고 반신욕하는 고양이.
오!
만족하죠? 코끼리 아니었더라도.
완전 되잖아.
네.
와.
그리고 드시기 전에 섞어서 마셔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음. 사진하고 동영상은 많이 찍어주셔서. <laughs> 첫 번째 에스프레소 에스엔에스 에스프레소입니다.
음. 맛있어?
하나쯤 있겠다.
할머니 얼른 오세요.
하필 이거 다리도 안 벌려져. 반지의 제왕 그 영화 포스터 같은 거.
얘들아. 마타하리를 위하여 빰빰빰빰빰빰빰빰.
뒤돌아봐. 오, 야. 넌 제대로다, 제대로다.
음악이 안 나와. 어? 먼저 내 몸을 씻어요.
밖에서 틀게, 밖에서.
마타하리 홍보 영상. 꿈틀거린 너네가 너무. 어. 아 진짜? 그다음에 저쪽. 시, 시, 시작. 둘, 셋.
예쁘다.
어,
어머, 너무 대박이다.
미쳤다, 미쳤다.
신이 난다, 신이 나.
어, 찍으면 돼요. 역시 가은이. 근데 여기서 찍지 않아요?
아, 저기서.
진주 때문에 많이 올리셔도 짜진 않아요. 근데 이제 돼지고기 드시다
제주의 꽃대궐로 안내합니다.
산방산 일대가 온통 노랗게 물들었습니다. 흐드러지게 핀 유채꽃에 제주엔 벌써 봄 기운이 넘실댑니다.